우리 꼭 성공해야 되는 좀 강박감이 있지 않을까?
그 사람 성공의 맛이 뭔지 몰라. 실패 안 해봤기 때문에.
아! <laughs>
<laughs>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부터인지 비교하는 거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남과 비교하는 내 자신이 너무 힘들 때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근데 저는 일단 비교도 잘 안 하고 부럽다는 생각 자체를 되게 안 하는 사람이에요.
음.
그러니까 제 방송국에서 일을 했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은 그 나가는 화면 이면의 세상에서 일을 했잖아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되게 많이 보게 됐던 거예요.
네.
그러면서 앞에 나오는 이거를 위해서 뒤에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이루어져야 되는지를 좀 배웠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어떤 게 있을 때 남의 눈에는 이제 되게 쉬워 보이겠지만 이렇게 생각해요.
음. 음.
근데 저거 되게 쉬워 보이지만 되게 어렵겠지? 저것도 따라오는 고충이 있겠지? 저만한 대가를 치른다고 저는 항상 생각을 해요. 그렇게 따지면 무엇도 부럽지가 않아요. 왜냐면은 대단한 걸 가져 보이면 그거에 상응하는 대가를 치르게 되어 있더라고요. 세상은 보면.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부터인지 비교하는 거는 많이 없어진 것 같아요. 더 나아가서 진짜 그 부러움이 그렇게 해도 가시지 않는다라고 하면 그래?
음.
그럼 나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은 뭐지? 요렇게 생각이 옮겨가는 게 건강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그랬던 것 같아요. 제가 보통 하는 고민과 걱정들의 대부분이 내가 욕심을 <laughs> 내려놓으면 되더라고요.
음. 아, 그죠.
그래서 저는 진짜 세상에 제일 무서운 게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음. 네.
돈이 적어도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 있고 돈이 많아도 아쉬울 게 없는 사람이 있어요.
그쵸. 예, 예, 예.
근데 그게 기준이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내가 갖고 있는 것보다 욕심을 덜 내면 아쉽지 않은 사람이 될 수 있어요. <laughs> 그게 좀 아이러니하죠. 어떨 때 또 욕심을 굉장히 부려야지 나를 사랑할 수 있고, 근데 어떨 땐 또 욕심을 또 내려놔야지 내가 편안해질 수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맞아요. 음. 근데 그 기준은 저는 딱 되게 명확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내 거 아닌 거에 욕심 안 내면 되는 거예요.
어떡해요?
그럼 사람이 굉장히 심플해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아.
제가 이렇게 살다 보니까 사람이 되게 추해지는 순간이, 그리고 되게 없어 보이는 순간이 언제냐면은 남의 거 욕심낼 때더라고요.
음.
근데 그 비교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왜 내가 저걸 가져야 돼요?
음.
내 게 아니잖아요. 내 거가 되게끔 노력을 해야 되는 거지.
음.
아무 노력도 안 하고 제가 가졌으니까 나도 가져야 되는 건 이 세상에 없는 건 거잖아요. 근데 그거를 욕심내는 순간 이제 굉장히 추해지는 거죠, 사람이.
음.
그래서 그 아쉬울 것이 없는 사람이 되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한 것까지만 욕심을 내고 내가 가진 것까지는 내 건데 그 이상의 것은 욕심내지 않는 거. 그게 좀 비교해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자 아쉬울 것이 없어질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저도 자산가분들이라든지 성공하신 분들도 많이 만나고 그러잖아요.
네, 네, 네.
근데 그런 분들마다 되게 다른 거예요. 어떤 분은 진짜 목표가 진짜 엄청 높아요. 그리고 어떤 분은 그렇게 막 높지 않은데 또 그 나름대로 행복하게 또 살아가세요. 근데 보통 대부분을 봤을 때 성과의 크기의 차이보다는 내가 이거를 왜 하고 있는지를 뚜렷이 알고 그걸 해나가고 있을 때 그 사람이 성공한 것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네. 아, 예, 예.
저는 그래서 가끔 원대한 꿈을 얘기하시는 분 때마다 너무 신기해요. <gasps> 와, 나랑 너무 다른 사람이다. <laughs> 근데 제가 그분이 부럽지 않거든요.
예. 예. 그죠. 누군가의 꿈은 원대해야 하잖아요.
누군가는 재벌이 또 되어야 하고 누군가는 대통령이 또 되어야 하는 건 거잖아요.
그치, 그치, 그치. 누군가는 화성을 가야 되는 거고, 너무 화성 가고 싶지 않거든요.
가야 되는 거고. 예. 누군가는 유튜브 채널을 잘 꾸려가는 것만으로도 만족할 수 있는 거고.
<laughs>
네.
궁금한 게 생겼는데, 가주님 100만 유튜버 되고 싶으세요?
네. 저 100만 유튜버 안 되고 싶어요.
<laughs> 네.
저 지금이 딱 좋아요. 그 100만 유튜버는 실제로 숫자 100만을 이야기하는 게 아니라 약간 네임드, 뭐 업계 1위, 뭐 이런 거를 이제 이야기를 하는 상징적인 숫자라고 이야기를 해요.
네.
근데 당연히 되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그 상응하는 대가를 제가 알잖아요.
<laughs>
제가 현실적으로 그런 상응하는 대가를 치를 준비도 안 돼 있고 치르고 싶지 않고 지금의 삶에 또 굉장히 만족을 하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원하는 그림은 그거 아닌 것 같아요.
어, 음. 그러네. 그러니까 자기가,
저는 30만 채널 3개를 하고 싶지 100만 하나를 하고 싶지 않아요.
저도요.
<laughs> 이제 저의 깜냥은 거기까지인 것 같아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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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저는 그런 사람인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지금도 충분히 악플 받는다고요. 그거를 몇 배로 받아야 되는 거죠, 그쵸?
몇 배와 내가 이제 이야기하는 게 모든 게 다 기사거리가 되는 것과 그리고 모두가 이제 나를 주시하고 있는 게 포함이 되는 거잖아요.
기대되고, 아. 네네.
저는 one of them이기 때문에 아무도 주시를 하지 않거든요. 그냥 나를 좋아하는 사람들만이 모여 있을 뿐이에요. 아니, 그러니까는 내가 채널을 팔면 누가 알아. 근데 신사임당님이 파니까 막 기사 몇백 개씩 나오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고 싶지 않다고요.
네네. 아, 근데 우리 꼭 성공해야 되는 좀 강박감이 있지 않을까? 막 유튜버는 꼭 100만 유튜버가 돼야지 막 그래야 된다는 강박에 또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드네요.
근데 저는 또 그전에는 약간 어느 정도 성과가 나와야 될 것 같은 생각이 있었는데 아기 낳고 나서는 좀 달라졌어요.
네. 네.
왜냐면 제가 사실 아기 낳고 나서 구독자가 진짜 많이 끊겼어요.
음,
그 당시에는 이제 뭐 체력적인 여건상 뭐 그런 걸 할 수가 없어가지고 그렇다고 영상을 또 안 올릴 수는 없으니까 브이로그도 좀 올리고 뭐 아기 낳았다는 소식도 올리고 뭐 이렇게 했는데 구독자가 다 따지면 한 2, 3만 명 정도 끊긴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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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gasps>
그렇게 되면서 다 잃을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예요. 아, 이런 식으로 내가 뭘 올리기만 하면 사람들은 나를 구독을 끊을 거고 내 이야기를 아무도 귀 기울여 듣고 싶지 않구나라는 생각, 그런 상실감이 저도 좀 들었어요. 근데 오히려 그렇게 하니까 좀 내려놓게 되더라고요.
아,
아, 그래, 그러면 이런 기회야말로 진짜 내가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래도 남아준 사람들이 너무 고맙다. 이렇게 약간 어떻게 보면 떨어진 성과에서 그런 참 의미를 좀 제가 얻게 된 거예요.
음,
그리고 이제 아기를 낳고 나서 사실은 일을 옛날처럼 못할 확률이 되게 높잖아요.
음, 네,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일을 할 수만 있다면 할 수 있는 그냥 상황을 유지하는 것만으로도 좀 감사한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갑자기 생각이 난 건데 이런 어떤 뭐 비교라든지 나의 성과에 대한 한탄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어떻게 보면 감사함이 없어가지고 더 큰 것만 자꾸 보고 그냥 내가 지금 가진 거에 대해서 만족을 못 해가지고 생기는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하네요.
음, 네, 음, 음, 음. 저도 그게 좀 불안했던 것 같아요. 저는 아직까지 구독자가 떨어져 본 적은 없거든요.
어떤 게요? 따로 좀 없어요?
네, 아직은 그 유튜브 한 지가 아직 오래 안 됐으니까.
예, 예, 예.
근데 이게 어느 순간은 진짜 정체기가 올 거고 또 떨어지는 시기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럴 수도 있고 계속 잘 될 수도 있죠. 예.
그때 약간 이거를 좀 되새기면 좀 좋을 것 같아요.
예.
제가 최근에 오래된 친구 만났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근데 그 친구랑 저랑 대화를 하는데 이렇게 얘기했어요.
나 한국 돌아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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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이뤘다?
음.
3년도 안 된 사이에 이뤄진 일이야.
음, 음, 음,
나 이것 때문에 너무 괴로웠다. 제가 그 친구한테 그랬거든요. 나는 성공만 하면은 행복할 줄 알았는데 성공할수록 나는 계속 거품만 커지고 이게 언제 터질까 이 불안한 마음에 불안해서 나 정신과도 갔잖아. <laughs> 막 이랬거든요.
어.
근데 이 친구가 저한테 그러는 거예요. 나는 지난 3년 동안 실패만 했다고. 그래서 성과를 내는 사람들한테 비교도 하고 그랬었는데 제가 그랬거든요.
음, 음, 음,
근데 그 사람들도 나처럼 되게 힘들걸? <laughs> 그러면서 느꼈던 게 성공할수록 이 거품이 점점 커지는 느낌이 들고 실패할수록 안에가 단단해진다는 느낌이 드는 거예요.
음.
그래서 이 친구가 더 단단해졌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저는 되게 예민해져 있고. 그래서 그 친구 그래요. 넌 세상 너그러운 애였는데 요즘 보면 살짝 날카로워진 게 최근에 느껴졌었다고 그런 생각을 했답니다.
음, 음.
네.
사람이 그런 것 같아요. 다 풍선인데 언제 터질지 몰라.
네.
그러니까 내가 탄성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는지 모르는 풍선인 것 같아요.
<gasps>
그러니까는 성공을 해서 계속 바람을 불러 넣는 대로 이게 크기가 커지면 나는 아직 내 이 두께나 내 어떤 견고함을 모르는 채로 계속 커지니까 이게 언제 빵 터질지 모르니까 계속 그냥 불안하게 몸집을 불려가는 느낌이 있는 거예요.
네. 커지는 느낌. 아, 맞아요.
근데 바람 불었는데 어디로 막 자꾸 새. 이게 안 커져. 그리고 조금 커졌다가 다시 바람이 빠지기도 하고 이거를 하면은 이 탄성을 약간 배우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단단해지면서 덜 불안해하면서 이거를 부피를 키울 수 있는 것 같다는 느낌이 들어요. 예.
그러네요. 이게 부풀수록 뾰족한 거 예민해지잖아요.
예.
느슨한 거는 찔러도 그냥 쑥 들어가 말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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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게 회복 탄력성인가?
정말 어떻게 한 번이라도 실패를 안 해보려고 하는 그런 실패 알러지들이 다 있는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세상은 그런 원리로 돌아가지 않더라고요. 실패를 해야 다음 동력이 세져요. 다음에 조금 더 좋은 거 선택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계속 맞는 길로 가다 보면 선택해서 실패하는 게 점점 더 두려워지기만 하는 것 같아요.
성공만 하는 사람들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맞아. 그 사람 성공의 맛이 뭔지 몰라. 실패 안 해봤기 때문에.
아! <laughs> 그래서 지금 작은 실패를 계획하고 있어요.
<laughs>
그걸 내려놓기 시작했어요. 나는 성취할 필요가 없다. 이제 30살 초반에 이 정도면 충분히 성취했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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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제 실패해도 괜찮다.
음.
네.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이 또 되게 착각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게 어느 정도를 목표를 달성하면 그 다음에 반드시 이제 내리막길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그냥 또 찬찬히 계속 올라가기만 하는 사람들도 현실에서는 되게 많잖아요.
네. 그쵸. 이게 내려갔다 다시 올라가고.
예. 예.
네.
예를 들면 부자들이 어느 정도 부를 쌓으면 망하나요? 제가 본 대부분은 계속 그렇게 잘 살아가더라고요. 결국 그래프가 이렇게 이렇게 되지 뭐 이렇지 않더라고요.
네.
제가 봤을 때는. 대부분의 사람들은. 그러니까 어느 정도 궤도에 오른 다음엔 방법을 좀 아는 것 같아요. 잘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알아서 그다음부터 그냥 뭐 특별한 실패 없이 예전에 성공보다 임팩트는 없겠지만 그럭저럭 잘 살아가는 사람들이 제가 봤을 때는 훨씬 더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실패가 나를 기다리고 있을 거다. 이거는 아닌 것 같아요. 조금 어떻게 보면 강박일 수 있어요.
그러네.
예.
이것도 또 강박이구나.
이것도 실패를 해야만 한다는 강박일 수 있어요.
<laughs> 또 이렇게 배워갑니다, 선배님.
아, 아닙니다.
결론은 부러워할 필요 없다.
네. 다 각자의 짐이 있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그랬습니다. 여태까지.
맞아요, 맞아요.
편집 너무 힘드실 것 같은데?
오늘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해가지고 와!